안녕하십니까. 쉬운바둑의 이원장입니다. 오늘은 저와 같이 수상전 공부를 해볼 건데요. 초급부터 고급까지 총 열 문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초급 문제부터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전부 다 흑차례고요. 이 우상기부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순서대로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수상전, 요거부터 한번 알아볼까요? 초급 문제는 많이 어렵지 않아요. 한 두 자리 급수 대에서도 쉽게 풀 수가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쉬운 문제들로 구성되어 있고요. 중급 문제부터 조금 난이도가 올라갑니다. 자, 바로 정답을 알아보면은 일단 요 네 점과 두 점의 수상전이죠. 이 백을 잡기 위해서 바로 요 입구자 이렇게 붙이는 수가 필요해요. 바로 자충을 만드는 수인데요. 백이 왼쪽에서도 단수를 칠 수 없는 자충이 되고요. 위에서도 호구가 되니까 바로 들어갈 수가 없는 자충이 되죠. 실전에는 이렇게 자충을 만드는 수상전들이 정말 많이 등장을 해요. 자, 그래서 지금 입구자를 붙였을 때 백은 두 수, 흑은 하나, 둘, 세 수가 되니까 흑이 한 수가 빨라지겠죠. 자, 급수가 낮은 분들은 여기서 이렇게 수를 늘리는 걸 생각을 또 해보셨을 거예요. 하지만 이거는 백이 맞고 흑이 메웠을 때 더 이상 서로 둘 수가 없는 빅 상태가 되기 때문에 어, 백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반쪽짜리 성공이고요. 정답은 이렇게 입구자로 붙여가는 수입니다. 자, 두 번째 문제 바로 넘어갑니다. 자, 이번에도 역시 이 흑 네 점과 오른쪽 백돌의 수상전이에요. 자, 이 백을 잡기 위해서 어디부터 둘까요? 자, 정답 바로 가면요. 바로 이 자리를 막아주면 되겠죠. 이렇게 막았을 때 이것도 자충이 되죠. 여길 메워도 따먹히니까 자충수, 그리고 바깥수부터 메워야 되는데 이 자리도 호구니까 자충수죠. 역시 양자충을 만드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결국 백은 여기를 뻗어줘야 되고요. 그때 흑이 먼저 단수를 치면서 백을 잡을 수가 있겠네요. 자, 근데 이걸로 이렇게 요 가운데 한 집을 없애는 걸 생각하신 분들은 실패입니다. 왜냐면 백이 수를 바깥에서 메웠을 때 이번에는 흑이 메울 수 없는 흑의 자충이 걸리죠. 그래서 여기를 두지 못하게 아래쪽을 막아가는 수가 좋은 수입니다.
자, 요번에 세 번째 문제. 백 세 점과 흑 네 점의 수상전이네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런 형태도 실전에 되게 잘 나올 수 있는 어, 실전형 수상전 문제라고 보시면 돼요. 자, 정답을 바로 보겠습니다. 이 문제의 정답은 바로 이렇게 입구자로 두는 거예요. 한번 넘어가자 하고 백이 차단을 하겠죠. 이때 바깥수부터 하나씩 메워주시면은 백은 두 수가 나오고요. 흑은 세 수죠. 백이 이거를 단수를 칠 수가 없기 때문에 뻗을 때 먼저 단수를 딱 쳐서 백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정답이 너무 쉬운가요? 자, 근데 이 문제 의외로 틀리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뭐냐면 입구자 말고 이렇게 치받아 가지고도 백을 잡는다고 생각을 하시거든요. 자, 근데 이 수가 안 됩니다. 요게 이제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요. 이렇게 뒀을 때 백이 어떤 수가 있을까요? 백이 그냥 죽지 않고 버티는 수가 있거든요. 자, 백으로 정답 수순을 한번 볼게요. 여기서 이제 다음 요 단수 한 방이면 백세 점이 그냥 잡히게 되니까 백이 뻗어 나가죠. 수를 늘리는 건데요. 흑이 바깥쪽을 막고 백도 바깥수부터 줄여가게 되면 이거는 흑이 잡혀요. 흑이 여기가 자충이 되니까. 하지만 흑이 오른쪽을 딱 틀어 막아버리면 결국 이제 백이 아래쪽부터 뻗어야 되니까 흑은 세 수고요. 백은 두 수로 백이 잡히는 모습이죠. 그래서 이 치받는 수 요거 생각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이렇게 많이들 이 문제를 푸시거든요. 근데 이게 왜 안 되냐면 백이 오른쪽을 먼저 하나 젖힐 거예요. 그리고 흑이 막을 때 여기서 그냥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패로 버틸 수가 있어요. 흑이 여기를 메울 수도 없고요. 또 이 뒤쪽에서 단수를 칠 수도 없죠. 저기도 지금 호구가 되는 자충이니까. 결국 흑이 두기 위해서는 둘 수 있는 방법은 딱 하나, 이걸 따내는 것밖에 없는데요. 결국 패가 되는 거예요. 만약에 흑이 뒤쪽에서 이걸 뻗어갖고 이걸 칠 생각을 한다. 그럼 이 상태에서 백이 또다시 단수를 쳐서 계속 패싸움이 벌어지겠죠. 그래서 이렇게 백이 패로 버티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치받는 수는 정답이 아니고요. 입구자, 요게 정답인 거고요. 자, 또 이렇게 젖히는 수는 백이 한번 막아준 다음에 이렇게 넘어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흑이 잡힙니다. 이것도 흑의 실패. 또 흑이 이렇게 뻗는 수 역시 백이 가만히 늘어졌을 때 이거는 이제 빅이 되니까 이거 역시 실패가 되겠죠. 정답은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요 자리 입구자 하나밖에 없어요.
자, 이제 마지막 문제 볼까요? 요 백세 점과 귀에 있는 흑 한 점의 수상전이에요. 이것도 정말 많이 등장을 하는 모양인데요. 이거는 제가 요 정답을 알려드린 다음에 어떤 모양에서 나오는지 화점 정석에서 정말 국민 정석에서 나오는 형태인데 그 모양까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을 잡기 위한 정답 수수는 바로 그냥 메워가면 안 되죠. 그냥 메워가면은 흑돌이 그냥 잡히니까요. 바로 이 자리, 여기를 백이 단수치지 못하게 이렇게 늘어주시는 거예요. 그럼 백이 안쪽에서 메우는 거는 자기 수가 메워지기 때문에 둘 수 없고요. 백은 바깥수, 항상 바깥수는 뒤쪽을 말해요. 나랑 얘랑 이 수를 싸우고 있는데 이 뒤쪽을 막아가는 게 바깥수죠. 자, 바깥수부터 메우고 흑도 바깥수부터 메웠을 때 백이 양자충에 걸리면서 백이 잡히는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일선으로 가만히 뻗어주는 거, 귀의 특수성을 이용을 하는 문제예요. 자, 귀에서 이런 모양이 정말 잘 나와요. 수상전에서. 자, 그럼 이 모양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 보시면은 아, 내가 바둑 두다가 이런 형태 정말 많이 나왔었는데 하실 거예요. 자, 이정석 있죠? 이정석 정말 많이 두시잖아요. 나중에 이 자리에 백돌이 다가왔을 때 보통 여기를 흑이 이렇게 꽉 막아주는데요. 가끔 안 막고 큰 자리 그냥 두시는 경우도 있어요. 자, 그럼 이제 백이 이걸 밀고 들어가면서 흑을 괴롭히죠. 여기서 흑이 이걸 막지 않고 또 막 이런 식으로 한 칸을 뛰거나 붙이거나 하면서 수습을 해 나가는 거예요. 근데 만약 흑이 이걸 막았다. 그러면은 보통 많이 사용하는 이 치중수가 생기죠. 치중 가서 이을 때, 자, 갑자기 행마 공부가 됐네요. 자, 이을 때 요거 나가자 하고 흑이 막으면은 이렇게 넘어가면서 흑의 집을 다 빼앗고 순식간에 흑돌을 곰마로 만들어버리는 아주 치명적인 급수 한 방이 되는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오늘 배운 맥 모양이 이렇게 붙였을 때 나와요. 그리고 요거를 끊었을 때 이렇게 늘어주는 수가 생깁니다. 요게 오늘 어, 공부한 일선 뻗는 맥이에요. 자, 수상전. 백이 젖히면은 이렇게 메워서 양자충으로 백돌이 잡히죠. 그래서 결국 이렇게 뻗었을 때 이 형태에서 백이 이걸 막 단수를 쳐가지고 나가게 되는데요. 이런 식으로 요건 조금 어렵기는 한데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있고 그냥 간단한 변화 하나만 이렇게 해서 백이 도망을 가게 되고 흑은 반대쪽을 잡아가는 이러한 어, 변화도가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일선 뻗는 수가 요 경우에 나오게 돼요. 가장 많이 등장하는 그런 전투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초급 수상전 공부해 봤고요. 다음 중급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부터 흑차례입니다. 이 위에는 흑 네 점과 오른쪽 백 세 점의 수상전인데요. 이 수상전을 이기기 위해서 흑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정답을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흑은 두 수, 백은 세 수죠. 그렇기 때문에 그냥 바깥수부터 메어가는 이런 수단들은 그냥 잡히니까 잘 안 되죠. 그래서 지금 흑은 수를 늘려야 되는데 정답은 바로 이 자리, 일선을 뻗는 수입니다. 보통은 일선을 뻗었을 때 수가 잘 늘어나진 않아요. 그냥 메워서 수는 활로가는 똑같으니까. 근데 지금은요, 요 하나 끊어져 있는 이 흑돌 하나 때문에 수가 늘어나는 거죠. 왜냐면 백이 여기를 메울 수가 없으니까요. 자충을 이용을 해서 흑을 한 수 늘리는 이러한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바로 이 자리, 일선을 뻗어서 수를 늘려가는 이러한 문제였고요. 이거를 조금 더 응용을 해본다면 이러한 장면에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럴 때 수를 그냥 못 메우잖아요. 두 수 대 세 수니까. 그렇다고 또 이걸 메워 이렇게 뻗어갖고 둬도 끊어봤자 여기서 먼저 잡힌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처럼 두 수 대 세 수 이 상황에서는 잘 안 되는데, 만약에 이렇게 돼 있고 하나가 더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백의 수가 뭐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있다면은 이럴 때는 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 세 수 대 네 수인데 하나씩 메워가면은 흑이 잡히는 모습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하나를 먼저 끊어놓는 이런 수들을 사용하는 거죠. 백에 잡아놓을 때 그때 똑같이 뻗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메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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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웠을 때 양자충이 되죠. 이게 나중에 끊으면은 끊을 때 백이 이걸 안 치는데 미리 끊어 놓으면은 이런 게 성립이 됩니다. 그래서 실전에서도 종종 나올 수가 있는 이러한 수상전의 방법들이기 때문에 먼저 하나를 끊어 놓는 것까지 같이 기억을 해 주신다면 일선 뻗어서 수 늘리는 방법 더 확실하게 어, 공부할 수가 있겠죠. 자, 두 번째 문제. 이번에 요 세 점과 귀에는 백돌의 수상전입니다. 귀에는 백을 잡아야 돼요. 지금 모양이 흑과 백이 서로 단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급수가 낮으신 분들은 당연히 이걸 따야 되는 거 아니냐 생각을 하실 거예요. 하지만 이렇게 따내면 백이 메웠을 때 이 자리 흑이 자충이 되니까 둘 수가 없죠. 위에도 자충이고요. 그래서 결국 흑돌이 잡히는데요. 이렇게 이걸 해결하려면 이걸 한 점을 따내시면 안 됩니다. 이 문제의 정답은 바로 두 점을 키우는 거예요. 키워서 죽이면서 백돌이 단수, 백은 따낼 수밖에 없죠. 여기서 다시 한번 먹여치기를 들어가는 게 백네 점의 수를 줄이는 방법이죠. 백이 이 한 점을 따낸다면 단수를 쳐서 잡을 수가 있고요.
백이 뒤에서부터 메운다면 흑은 요 두 점을 따내면서 백의 수를 메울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어, 두 점을 키워서 수를 늘려가는, 아, 수를 메워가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자, 다음 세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요 왼쪽에 있는 흑과 오른쪽에 있는 백의 수상전이에요. 지금 이러한 장면에서 백이 요거를 딱 갖다 붙인 거죠. 만약에 백이 이런데 왼쪽에서 막 젖히고 했다면은 흑이 입구째로 딱 갖다 붙이는 요 어, 맥을 이용을 해서 양자충으로 만들 수가 있었을 거예요. 자, 그런데 백이 오른쪽을 붙였네요. 자, 무슨 뜻일까요? 백이 뭘 하려고 할까요? 보시면 여기서 당연히 이거 넘어가지 못하게 막고 싶잖아요. 근데 이렇게 막게 되면 이제 백에게 한번 걸리는 겁니다. 백이 그냥 이으면 죽겠지만 백은 이렇게 막아서 패를 만들 수가 있어요. 즉 백이 흑을 잡을 수는 없는데 버티는 수거든요. 그러니까 패가 만들어지지 않게 하려면 흑은 그냥 단수가 아니라 다른 방법을 찾아봐야겠죠. 그럼 정답은 뭘까요? 이 문제는 자충을 만들어줘야 되는데요. 바로 단수 한 방을 먼저 치는 거예요. 자, 이 귀쪽의 형태가 보시면 이걸 뻗었을 때 양자충이에요. 근데 뻗을 시간이 없어요. 흑 다섯 점이 먼저 잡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단수를 하나 그냥 쳐놓고요. 따낼 때 여기서 잘 두시면 돼요. 자, 요 안쪽에서 가는 게 아니라 계속 바깥쪽에서 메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백이 여기를 단수 칠 수도 없고요. 또 이 아래쪽도 호구자리니까 요거 하나 쳐놓은 것 때문에 못 들어가죠. 결국 백이 뒤에서 메어가야 되는데 흑이 이렇게 환격의 형태로 백을 그냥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냥 쳐도 되지만 이왕이면 환격으로 밑에 한 점까지 잡자고 하면 더 좋겠죠. 자, 그래서 요 수순으로 어, 백을 잡을 수가 있어요. 단수 치고 막아가는 수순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문제, 중급 마지막 문제는 요 흑돌과 귀쪽 백의 수상전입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문제 역시 많이 어렵진 않은데요. 바로 한번 보겠습니다. 어, 지금 백이 두 집 나는 자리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치중 가는 거를 먼저 생각하신 분들도 많이 계셨을 텐데요. 자, 이렇게 되면은 백이 꽉 이었을 때 흑돌이 잡히게 됩니다. 흑이 메워가고요. 백이 같이 메우고 흑이 메웠을 때 흑의 한 수가 부족하죠. 그래서 치중을 먼저 가는 게 아니라 여기 백이 꽉 이었을 때 요 사이에 공배들을 좀 없애줘야 돼요. 저 공배를 없애려면 처음부터 이렇게 들어가야죠.
이게 그냥 찌르고 들어가서 치중을 가도 아까랑 똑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끼워가는 게 가운데 공배를 없애는 방법이에요. 백이 단수를 치면은 그때 쫙 뻗어서 치중을 가고요. 백이 이렇게 이으면, 자, 이제 공배가 다 없어졌죠. 흑 세수. 근데 흑이 들어가면서 삼궁도를 만들게 되니까 백도 세수. 결국 흑이 먼저 치중을 가서 잡게 되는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끼우는 수가 마지막 문제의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중급 문제 풀어봤고요. 다음 고급 문제 두 문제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고급 문제 두 문제 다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 우하귀 쪽과 좌상귀 쪽 두 문제고요. 지금 모양을 보시면은 가운데 흑 다섯 점, 그리고 오른쪽 흑 두 점이 갇혀 있죠. 얘네들을 살려가자고 해야 되는데요. 다 살릴 수는 없고 요 가운데 다섯 점을 살려가야 됩니다. 바로 끊고 있는 이 백세 점을 잡아야겠죠. 수상전 문제와 맥에 결합된 그런 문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문제가 쉽지는 않은데 상당히 재밌는 형태가 만들어집니다. 자, 이거 한번 생각해 보시고 정답 확인해 볼게요. 자, 바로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요 세 점을 잡으려고 하는데 아무리 단수를 쳐도 백이 이은 다음에 안 잡히죠. 왜냐면 오른쪽 흑 두 점이 두 수밖에 없기 때문에 수가 되지 않아요. 뭐 여기를 두던 여기를 두던 여기를 두던 어디를 두더라도 그냥 단수 한 방이면 바로 끝나버리죠. 그래서 흑은 이 오른쪽 흑의 수를 조금 먼저 늘릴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자, 먼저 젖히면 될까요? 이런 거 가면 될까요? 뭘 둬도 바로 단수 이을 때 단수로 흑이 그냥 잡히는 모습이에요. 자, 그래서 이 문제는요, 첫 수. 첫 수가 정말 중요한데 일선을 하나 뻗는 수순이 필요합니다. 자, 무슨 뜻일까요? 백이 만약에 이 안쪽에서 막아준다면, 수상전은 보통 바깥수부터 메우는데 안쪽에서 막았어요. 그러면은 그냥 단수를 치는 게 아니라 여기서 먹여치기를 하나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먹여치기를 하나 하면은 결국 백의 수가 하나 줄어들죠. 이을 수가 없으니까요. 결국 백은 이 오른쪽 세 점을 잡게 되고요. 흑은 가운데 있는 돌을 잡으면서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안 두고 이렇게 쳐도 되겠죠. 백이 이을 수가 없으니까 이게 조금 더 좋겠네요. 자, 그러면은 보세요. 흑이 일선을 뻗었을 때 백이 여기 안쪽에서는 메울 수가 없잖아요. 먹여치기를 당하니까. 그럼 결국 수상전을 하기 위해서 백은 바깥수부터 메워야 되고요. 이때 이제 흑의 다음 수가 아주 기묘한 수순이 나오게 됩니다. 뭐냐면 이런 수가 있어요.
여기서 흑이 먹여치기를 하고 단수를 치고 아무리 해봤자 백의 수가 줄어들지가 않아요. 백은 세 수니까 흑은 두 수고요. 그런데요, 이쪽 가운데를 건드리기 전에 이 한 칸을 끼워 놓는다면 해결이 되는 거죠. 백이 끊을 수밖에 없는데 여기서 먹여치기를 하고 다시 한번 단수. 이을 수가 없죠. 이 교환. 이걸 먼저 해놓고 나중에 여길 갔다면 백이 뒤에서 칠 수가 있는데요. 미리 해놨었기 때문에 이 세 점이 걸리는 거예요. 자, 다시 돌아가서 그렇다고 여기서 백이 이렇게 두면 어떻게 될까요? 이때는요, 이을 수가 있어요. 이 다섯 점이 잡힐 것 같지만 흑이 나가면서 백돌 두 점이 단수가 되기 때문에 얘가 안 잡히는 거예요. 결국 백이 다 죽죠. 자, 그래서 이렇게 흑이 한 칸을 띄었을 때 백의 최선은 이거를 끊을 수밖에 없었고요. 여기서 흑의 먹여치기로 요 가운데 세 점을 잡고 살아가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근데 여기까지만 수읽기를 하셨다면 완벽한 백 점짜리 수읽기라고는 볼 수가 없어요. 왜냐면 자, 뻗었을 때 백이 패를 만들어서 버티는 수순이 있었거든요. 그 패를 만드는 수순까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백이 그냥 메우지 않아요. 여기서 백이 패를 만드는 수순은 여기를 먼저 이어주는 겁니다. 자, 그럼 흑이 세 수, 백이 네 수기 때문에 흑이 그냥 여기 이렇게 바깥수부터 메어가는 거는 흑이 잘 안 되겠죠. 아, 물론 흑이 이쪽 오른쪽으로 뛰어서 도망가는 거는 없다고 할게요. 이쪽에 그냥 백돌이 있다고 가정하고서 풀어보겠습니다. 도망은 못 가고 결국 그냥 메울 수는 없어요. 그러면은 이 백의 수를 줄이기 위해서는 흑은 이걸 밀고 나올 수밖에 없겠죠. 백이 막아야 되는데 이때 단수를 치는 거예요. 이으면 두 수 대 두 수니까 백이 먼저 잡히죠. 그래서 여기서 백이 이걸 패로 버티는 거죠. 그럼 이 패싸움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지금처럼 백이 어, 요 세 점을 세 점만 잡는 게 아니라 나는 무조건 요 가운데 있는 돌까지 다 잡아야겠다. 그리고 내가 패감이 많다 한다면은 백은 이렇게 꽉 이어서 버티는 수순이 있었다는 거죠. 자, 다시 한번 보면요. 이렇게 단수를 칠 때 백이 패를 만들어가는 수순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흑과 백의 최선의 수순은 패가 만들어지는 거고요. 어, 만약에 요 근데 요 패가 백도 부담이 크잖아요. 그래서 실전에 패감이 서로 비슷하거나 어, 바둑이 비슷하다면 사실 이렇게 패를 만들어가기가 쉽지는 않겠죠. 그때는 이렇게 메우고 뛰고 끊을 때 먹여치기를 해서 요 세 점만 잡고 살아가는 이런 형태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여기까지 알아봤고요. 자, 이제 마지막 문제, 이 흑 네 점을 살려가는 문제입니다. 이번에도 역시 오른쪽에 있는 백돌들과 수상전이 걸려 있는데요. 이 백 전체를 다 잡는 게 아니라 중요한 건 요 다섯 점, 요 다섯 점만 잡으면 살아갈 수가 있어요. 자, 요 문제랑 약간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거 역시 백이 끝까지 버텼을 때 패가 만들어지기도 합니다. 자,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 정답 수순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 문제의 정답은 이 백의 수를 그냥 줄여가시면 안 됩니다. 이번에도 역시 자, 해볼까요? 단수 치면 있고 흑 두 수죠. 백은 몇 수냐면 네 수예요. 이런 모양은 항상 흑이 치중을 가는 것부터 수를 세거든요. 그냥 젖히면 백이 꽉 막아서 수가 늘어나요. 그래서 치중을 가야 되는데 그럼 네 수죠. 두 수가 부족하네요. 안 되고요. 자, 먹여치기를 하는 것도 따먹어도 되고 이어도 돼요. 흑이 단수를 치면은 백이 다 받아준 다음에 백 세 수, 흑 두 수죠. 흑이 일선으로 넘어갈 것 같지만 뒤에서 계속 단수를 땅땅 치기 때문에 흑이 살아갈 수가 없는 모양입니다. 자, 그럼 이제 정답을 알아봐야겠죠. 이 문제의 정답은요. 어, 얘처럼 일선으로 뻗는 거는 안 돼요. 자, 이거는 백이 그냥 꽉 막았을 때, 자, 여기서 단수 치는 거 안 되죠. 먹여치기라는 것도 따는 게 아니라 이을 수가 있어요. 흑이 단수를 칠 때 백이 톡 따내면서 백이 세 수, 흑이 두 수로 흑이 잡히죠. 그래서 그냥 뻗는 게 아니라 이 문제는 젖히는 수순이 필요해요. 자, 젖혔을 때 다음에 일선으로 한 칸 뛰어서 넘어가는 수가 있으니까 백이 뭐 이런 어디를 다른 데 두기가 어렵고 막아야 되잖아요. 막을 때 그때 먹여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은 이을 수가 없어요. 백이 자충이니까. 결국 백이 따내야 되는데 단수가 딱 들어가면서 촉촉수로 다섯 점이 잡히는 거죠. 결국 백은 이을 수 없고 이거 따내고 흑이 이렇게 다섯 점을 잡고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자, 이게 정답이에요. 다시 한번 볼까요? 자, 흑이 여기서 젖힌 거죠. 백이 막을 때 먹여치기를 했던 거예요. 만약에 백이 이렇게 후퇴를 한다면은 단수를 치겠죠. 백이 잡히고요. 백이 이렇게 메우면은 일선을 넘어가도 되고 단수를 쳐도 돼요. 역시 백이 잡히죠. 백이 뒤에서부터 뭔가 수를 줄이려고 그러면은 요 일선을 넘어갈 거고요.
백이 일선부터 뻗는다 그러면은 이번에는 그냥 단수를 땅 쳐서 백이 잡히는 모습이죠. 자, 그럼 아까 제가 패가 만들어진다고 했는데 백이 버티는 수순이 뭘까요? 자, 아까 얘랑 똑같아요. 백이 이었던 수. 지금도 흑이 먹여치는 자리를 먼저 이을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흑이 넘어가자고 할 때 이걸 집어넣어서 패를 만들어 가는 거죠. 이렇게. 그쵸? 만약에 흑이 이 자리를 들어온다면 그때는 백이 막아갈 거고요. 흑이 바깥수를 메울 때 백도 같이 메우면 여기가 지금 빅이에요. 서로 둘 수가 없는 빅 상태. 여기가 나중에 이어지고 백이 또 계속 메워가면서 빅이 만들어지겠죠. 즉 이 형태는요, 흑이 선택할 수가 있어요. 자, 아까요. 다시 돌아가서 흑이 일선 젖히고 백이 여기를 꽉 이었을 때 팻감이 많다면 이걸 젖혀서 패를 하면 되는 거고요. 팻감이 부족하다면 이렇게 뻗어서 가만히 들어가서 빅을 만들어 갈 수가 있겠습니다. 자, 흑의 선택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진다는 것까지 확인해 봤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초급, 중급, 고급 수상전 문제 총 열 문제 같이 풀어봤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